카톡쇼 S의 대국민 무료 튜닝 프로젝트. 대망의 두 번째 자동차가 공개된다. 평범한 소형차는 과연 가족의 안전을 책임질 무적의 차로 거듭날 수 있을까? 사십 대 가장의 바람을 이루기 위해 각 분야 튜닝 전문가들이 힘을 합쳤다.
사고를 좀 잘, 잘 내시나 봐요.
뭐 약간 좀 안전을 위해서
alignment를 봐서 확인을 해서
롤링만 세팅을 하고
저속에서 어떤 가속력, 특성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프라이드 자체가 디알엘이 없습니다.
디알엘 같은 경우는 맥시멈.
국내 최초 카톡쇼 S의 무료 튜닝 프로젝트.
네, 오늘은 저희가 특별히 꾸며진 스튜디오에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멋있죠?
분위기가 좋아요.
네. 자, 그리고 오늘 드디어 대망의 두 번째 차가 공개되는 시간입니다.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저는 이 차량이 공개될 때마다 이분의 표정에 주목하게 됩니다. 우리 장경필 마스터님.
지난주보다 얼굴이 좀 더 안 좋아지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밤을 며칠 새더니 다 갔어 이렇게.
네.
아니 진짜 잠을 계속 못 자니까
네.
음.
이거 마무리될 때까지는 그 시간과의 전쟁.
원래 그 저기 공부 못하는 친구들이 밤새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낮에 작업을 하셨어야 되는데.
꼭 저러더라. 아,
근데 저는 이제 이분이 피곤해하시고 힘들어하실수록 차가 또 멋지게 나올 것 같다는 그런 기대감이 생기기 때문에.
아, 그렇죠. 작업량이 좀 많아지면서. 네.
오늘도 역시 기대가 됩니다.
아, 그렇죠.
기대도 좋습니다.
어, 정말요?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튜닝했던 차가 이천십일 년식 프라이드예요.
음.
네. 자, 우리 장 마스터님께서 간략하게 과연 어떻게 변했는지.
요번에 이제 컨셉을 좀 말씀을 드리면 차량의 그 컨셉은 좀 안전 쪽, 안전한 소형차이고 뭐 옵션들이 없고 이런 차들이지만 가장 중점을 두는 거는 의뢰하신 분이 뭐 사고도 좀 많이 나시고 이래서
네. 어. 음. 이 차 전에 두 대를 폐차를 하셨어요?
네네네.
사고로?
예, 사고를.
사고로?
네, 튼튼하고 어, 사고가 나더라도 이렇게 다치지 않는.
그렇지.
안전에 중점을 둔 튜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살짝 봤는데 소형차의 대형차와
네.
어.
작은 고추가 맵다. 이렇게 제가 표현하고 싶습니다.
무적의 차, 뭐 컨셉은 무적의 차, 이 컨셉으로 좀 잡아서 진행을 했고요.
무적의 차.
화려하거나 뭐 이런 부분보다는 뭐 안전에 중점을 둔 걸로 생각을 하셔서 추후에 뭐 숨어있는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작지만 안전하고 탄탄한 이제 무적의 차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이제 더 이상의 스포일러를 하면 이렇게 기대감이 없어질 수도 있으니까.
네. 아, 그런가요?
네, 일단 저희가 이제 사연자를 한번 모셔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저번에는 아내분이 그 믿지를 않으셔가지고 같이 안 나오셨었어요.
당첨된 사실을 어, 아내에게 지금 말을 했는데 아직 믿어주지를 않습니다.
오늘은 과연 같이 나와주셨을까요?
어, 같이 나오셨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나와주세요.
어디 계신가요?
나와주세요.
어디 계신가요? 아, 같이 오셨어.
아, 나오셨네.
아, 같이 오셨어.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가운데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무료 튜닝 프로젝트 두 번째 주인공.
아니 근데 왜 그 그때 왜 안 나오셨어요?
하도 거짓말을 잘해가지고.
<laughs>
진짜로요?
아니 얼마나 거짓말을 했길래 내가 사연에 당첨됐다는데 그걸 안 나오는.
아, 그리고 저는 또 궁금한 게요.
네.
네.
그 일 회 프로젝트 보셨잖아요. 첫 번째 차 카니발이었는데 그거 보시니까 이제 좀 더 기대가 되셨을 것 같아요.
네네. 네. 기대보다가는요, 상상이 안 되더라고요.
네.
음, 상상 그 이상을 보게 되실 것 같은데 오늘.
네.
음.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좀 운전에 미숙하셔서 그런지 이렇게 사고가 여러 번 났다고 저희가 그때 들었었는데.
음, 그렇죠.
혼자 하면 잘하는데 옆에 누구하고
어,
아,
얘기를 한다든가 뭐 핸드폰 통화를 한다든가 이렇게 되면
아하. 휴대폰 통화는 운전하면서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laughs> 자, 이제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고 저희가 직접 음, 봐야 되는 시간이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아내의 사랑을 위해서 사연을 신청했다. 마포불빛 유명식 씨의 그 애절한 사연이 담긴 프라이드 이천십이 년식 너의 변신은 무죄야. 지금부터 공개해 주세요. 공개해 주세요.
공개해주세요.
카톡쇼 S 대국민 무료 튜닝 프로젝트 두 번째 차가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밋밋했던 외관엔 body kit과 색을 더해 포인트를 줬습니다. 보디 코팅을 통해 차의 강성을 높이는 것은 물론 브레이크와 서스펜션을 강화해 차의 흔들림을 잡았습니다. 엘이디 실내 등과 백 퍼센트 수제 가죽 시트로 내부에 고급스러움을 더한 것은 물론 디스크 환자를 위해 허리 패드까지 장착했습니다. 전후 측면에 카메라를 장착해 안 보이는 사각지대까지 잡아낸 차. 카톡쇼 S에서 자랑스럽게 선보이는 두 번째 튜닝카. 첨단 안전기술의 집합체, 우리 가족의 안전을 책임질 무적의 소형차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시자고요. 네.
어떠신가요?
날개도 달았네.
날개도 달았네. <laughs> 자, 한번 살펴보세요. 자,
우시는 거예요, 지금?
아유, 그게 아니고.
아,
예, 예.
<laughs> 지금 아내분이 좀 눈물을 글썽글썽 하셨어요.
왜 벌써 지금 이것만 보고 지금 눈물을 글썽글썽 하시면 안 됩니다.
너무 너무 <laughs> 과분한 것 같아요.
아, 자 그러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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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가지씩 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그럼 저희가 이렇게 좀 대충 봤는데 한번 자세히 보면서 어떤 부분들이 예, 더 개선이 됐는지.
앞부터 우리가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차의 색깔입니다. 흰색인데 밋밋한 흰색을 파랑색으로 저희가 포인트를 쫙 넣어드렸어요.
하늘색.
자, 옆 라인에 여기 파란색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아, 요게 앞에서부터 옆에까지 쫙 이렇게 사이드 미러까지 돼 있는데 자, 그리고 눈에 띄는 게 휠을 굉장히 지금 마음에 들어하고 계세요.
아, 제가
아, 휠을
아,
휠, 예.
십칠 인치 휠이고요.
음,
예.
어, 개인적으로는 제가 일 호차 보다가
네.
네.
훨씬 좀 나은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일 호차 휠보다 네 개 더 나아.
이렇게 또 경쟁을 하시나.
아, 그렇죠.
아, 제게 들어왔습니다.
그 안에 보시면 브레이크가. 아, 이게 예, 앞쪽에 무려 피스톤 네 개. 예.
포피스톤.
기존에도 사실 브레이크 능력이 좀 떨어지셨던 거 느끼셨어요?
그건 잘 모르겠고 타이어가 되게 커진 것 같아요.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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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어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타이어 커졌어요, 지금.
아, 키가, 키가, 키가 더
그쵸?
네.
커졌습니다.
그전에는 타이어가 너무 작아서 차가 더 작아 보였는데
음. 어, 더 작아 보였는데 내 차 이제 커. 아.
어, 되게 큰 것 같아요. <laughs>
<laughs> 휠 사이즈는 좀 크게 하면서 주행 안정성이 높아진 건 맞습니다. 그런데 그것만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쵸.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 서스펜션을 우리가 튜닝을 해드렸습니다.
이 승차감이 스포티한 쪽으로 가서는 안 되겠다.
스포티한 거는
이거는 또 이 차만을 위해서 특수 또 제작을 했습니다.
오, 맞춤 제작.
왜냐하면 예, 소프트하고 단계 조절이 가능해요.
오,
네.
요걸 입맛 따라 할 수 있다는 거네요.
네.
그렇죠?
비싸고 좋은 거 들어갔다고.
비싸고 좋은 거라는 거.
<laughs> 네.
예.
아, 이게 예전에 비해 가지고 이제 회전을 하면 회전하는데 거의 뭐 안정적으로 이제 회전이 되고.
소형차 아니고 중형차 됐어.
자, 이 차가 소리가 좀 달라졌어요.
아하.
어?
이거 왜 그런 건가요?
차대 강성, 그다음에 일반 뭐 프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소형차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취약한 건 사실이거든요.
충격과 소음에 다소 취약할 수 있는 소형차를 위한 특단의 조치, 바로 보디 코팅입니다. 특허받은 물질을 차의 전반에 걸쳐 덧입히고 건조시켰는데요. 차체의 충격 흡수율이 높아지는 것은 물론 소음이 줄어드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거는 많이 보던 거예요. 이 테두리.
아, 그렇죠.
네.
이거는 주차를 하시거나 이러실 때 방지턱 같은 데 걸리게 되면 쓸리게 되면 마음이 아프실 거예요.
아, 그렇죠.
근데 이거는 교체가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생활 기스 정도 수준은 거의 다 방지를 해주고요. 나중에 우리가 뭐 휠에 기스가 났다든지 이렇게 되면 그 휠을 통째로 바꿔야 되지만 얘는 그 테두리만 교체가 가능하고 모델이라서.
아, 이게 탈부착이.
아, 그리고 저는 또 눈에 띄는 게 좀 썬팅이 너무 진한 거 아니에요, 지금?
저희가 어.
너무 까만 것 같은데?
아, 썬팅이 안에서 보시면 또 놀라실 거예요.
특징 없이 밋밋했던 실내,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잠시 후 공개합니다.
자, 그러면 실내를 직접 아내분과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거
실내.
체형과 취향을 고려해 맞춤 수작업한 시트에는 디스크 패드를 장착했고 내비게이션과 전후 측방 카메라, 그리고 내부 엘이디 작업까지 진행했습니다.
아, 시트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드세요?
너무 마음에 드십니까?
네.
한번 앉아보세요. 남의 차인 거 마냥 지금.
예, 제 차가 아닌 것 같아요.
시트를 설명을 좀 드리면요.
아, 자, 어, 이제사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일단은 운전석과 조수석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중에서도 여자분이 작은 체형과 디스크가 있으신 거를 감안해서 이 여자분 한 분에 맞춰서 제작을 할 것이고, 그 브이아이피 디스크 패드라고 있는데 그거를 적용해서 아무 때라도 차에만 가면 컨디션 회복을 할 수 있고 휴식이 될 수 있게.
디스크가 있는 주인공 부부의 건강을 생각해 디스크 패드를 장착한 시트. 고급스러움은 물론 건강까지 두 마리 토끼를 잡았는데요. 오직 나만을 위해 제작된 단 하나의 좌석입니다.
여기도 이제 프라이드라고 써있네요.
아, 훨씬.
네, 엘이디 제품을 사용을 해서 그 저녁에 저 위치가 어디 있는지 찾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어, 불이 들어오면. 아, 그걸 찾을 수 있게. 앞쪽 문에도 지금 엘이디가 어, 장착되어 있는 부분이 있지 않나요? 이게
그거는 이제
어!
아, 이쪽 바닥에 네, 내리실
아,
바닥 내리실 때,
때 딱 보실 수 있게.
아, 네. 굉장히 디테일하게 신경 좀 써주신 것
아, 요거.
네,
같습니다.
아, 이 실내등도 지금 엘이디로 돼 있어요.
도 그렇고
이야.
와.
안쪽에
아직 끝나지 않았다. 두 번째 튜닝카의 놀라운 비밀이 지금 공개됩니다.
자, 우리가 안쪽에 많은 걸 숨겨놨기 때문에 이 내비게이션은 있는 거죠?
오.
아, 있습니다. 예.
<laughs>
원하셨던 내비게이션.
어, 아,
아, 네. 원래 내비게이션을 여기다 이렇게 붙였었는데요.
그러게요.
네, 네, 네.
별다른 편의장치가 없었던 내부에는 내비게이션과 전후 측방 카메라가 달린 around view 기능을 설치했습니다. 주차에 많은 도움이 되는 것은 물론 주행 시 시야 확보는 물론 장애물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공간 안에 보통 이제 후진을 하게 되면 전체적인 거, 이게 블랙박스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시면은
어, 그렇게.
예.
음.
주행을 하시면서는 계속 기록이 돼요.
그런 건 처음 봤네요.
게끔 뭐.
그러니까 around view에 블랙박스가 같이 있는 거.
어라운드 뷰에 블랙박스가 같이 되는 거는.
네, 굉장히 재밌는 건데요. 주행 중에는 보시고 운전하시기가 위험하시잖아요.
예, 예.
그래서 목적지를 예를 들어서 설정을 하시면은요, 그때부터 저렇게 에이치유디,
음.
오!
예.
예,
저 앞에 있는 거.
헤드업 디스플레이, 줄여서 에이치유디라 부르는 이 기능을 통해 운전자는 고개를 돌리지 않아도 주행 정보를 안내받을 수 있는데요. 현재 위치를 중심으로 남은 거리와 주행 속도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이치유디가 속도하고 뭐 이런 것만 나오는 게 아니라 내비게이션까지.
보이시나요? 네. 도착지의 도, 예, 앞부분, 뒷부분, 예, 그런 거 알려주게
저한테 꼭 필요한 기능이죠.
어, 진짜 좋다.
돼 있고요. 그래서 하시고 이러실 때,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런 거는 좀 외제차에서 많이 봤던 기능인 것 같아요.
주인공의 바람대로 내비게이션을 장착하는 것은 물론 주행 시 주변 확인이 미숙했던 부분까지 보완해줄 전후 측방 카메라까지 장착했는데요. 얼마나 편리해졌을까요?
이제 특별히 이번에 여성 운전자분이 기존에 이제 주차를 하시면서 좀 어려움이 많다고 하셔서 그런 부분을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하시려고 어, 저희가 보완을 해가지고 이제 터치를 연동해놨습니다.
자, 뒤쪽에 날개만 있는 게 아니라 일단 쫙 내려와서 아, 여기에 어, 이게 머플러를 바꿔주셔야 일단 튜닝의 끝이 딱 가는 거거든요.
배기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머플러 역시 교체를 결정했는데요.
어, 사용하시는 분도 여성 운전자분이고 그래서 소음은 조금 작게 가고 연비나 가속력을 좋게 하기 위해서 촉매 후면에 예, 그린 파워를 장착하고 그리고 이제 오래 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소재는 뭐 스테인리스로 할 계획입니다.
드디어 교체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기존의 낡은 머플러를 제거하고 특수 제작된 머플러를 장착했는데요. 교체 후 성능 확인을 위해 다이나모 테스트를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출력과 토크가 조금씩 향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근데 살짝 몰아봤더니 이게 전에 몰아봤을 때랑 지금이랑 좀 빨라졌더라고요, 차가.
많이 나죠.
그래서 일찍 좀 힘이 나오는 것 같던데
어.
네.
혹시 여기에 그거 놨나요? 뽕?
엔진 출력을 높이는 또 하나의 방법, 바로 화학 정비입니다. 엔진 윤활 개선제를 투입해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화학 정비 뒤에 일정 거리를 주행한 후 실시한 다이나모 테스트 결과 엔진 출력이 약간 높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또 그 아내분께서 허리가 많이 안 좋으시다고 했잖아요.
예, 예,
음.
근데 이렇게 장 보고 나서 이걸 트렁크에 실어야 되는데 이렇게 내려놨다가 또 다시 들어서 이렇게 힘드시죠?
음. 음.
예, 예, 예,
음.
그래서 선물이 있어요.
힘들죠. 예,
뭐예요? 보여주세요.
짐을 무겁게 들고 갈
예, 예,
음.
때 내려놓고 문 열고 다시 실으실 필요가 없이 그냥 들고 계시다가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음. 들고 있다가 오! 오! 직접 해보셔야 돼.
아, 이 감동은 직접 해보시면 좀 더 달라요.
아, 자, 자. 자, 한번 해보시죠.
네.
오셔서 짐을 많이 들고 계시다라고 생각하시면 가운데 계세요.
자, 자, 짐 많이 들고 있다가 과감하게 드세요. 아, 가운데, 어.
오! <laughs>
이건, 야, 오토 트렁크.
저희가 이렇게 튜닝을 다 마쳤는데 뭔가 좀 허전한 것 같지 않으세요?
음. 뭐가 허전해요?
뭔가 좀 이렇게 있어야 될 게 없다든지 뭐 전에 뭐 본 것 같은데 없다든지 뭐 그런 거 없으세요?
음. 아, 진짜? 그런 게 있어?
우리 지금 차를 보느라고 까맣게 잊고 있는 한 분이 있어요.
아,
아. 아, 그걸 얘기해줘야 되는 거야?
예, 그럼요.
지금 그분 어디 가셨어요, 지금?
튜닝을 통해 크게 달라진 올뉴 프라이드. 과연 그 성능이 얼마 정도 올라갔을까요?
먼저 제동 성능 테스트를 실시해 봤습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에서 급제동을 실시해봤습니다. 브레이크를 교체한 튜닝카의 제동 성능은 과연 얼마나 향상됐을까요? 이전 사십일 점 칠 미터에 비해 약 삼 미터가량 줄어든 삼십팔 점 구 미터의 제동거리를 기록합니다. 일정 간격으로 세워놓은 러버콘을 얼마나 빨리 통과할 수 있는지 슬랄롬 테스트도 진행했는데요. 서스펜션의 교체를 통해 차체 안정성의 증가는 물론 주행 안전성의 향상을 꾀했는데요. 슬랄롬 테스트는 이러한 핸들링 성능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테스트죠.
이십 초 공구.
이전 기록에 비해 삼 초 이상 빨라졌네요. 자동차의 긴급 회피 후 복귀 성능을 알아볼 수 있는 무스 테스트입니다. 튜닝 이전 테스트 결과는 그야말로 충격! 컨트롤 되지 않는 차는 사고의 위험이 높은데요. 튜닝 이후에는 과연 달라졌을까요? 느린 화면으로 다시 한번 보시죠. 장애물을 피한 후 제자리로 다시 돌아오는 차. 급한 핸들링에서 차의 롤링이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저번에 무스 테스트 결과 기억하시나요? 운전하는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후륜이 날아가면서 스핀을 했었는데요. 이번에도 상당히 걱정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서스펜션과 차체가 잡아주면서 무스 테스트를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오늘 그 테스트한 것 이 세 가지를 보시게 되면요. 양산되는 자동차가 백 점 만점의 어떤 그 안전한 자동차라고 하면은 이 퍼포먼스 튜닝을 하게 되면 안전성이 훨씬 더 강조돼서 저는 그 천 점이라고 저는 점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카톡쇼 S 튜닝 프로젝트 제이 호차 오늘 쭉 살펴봤습니다.
네.
자동차가 뭐겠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그렇죠. 자동차가 마음이자 가족의 안녕과 안전과 모든 걸 지켜줄 수 있는 이런 매개체가 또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카톡쇼 S 무료 튜닝 프로젝트 이 탄도 저희 성공한 것 같죠?
그렇죠?
네. 자, 지금도 많은 분들이 사연을 올려주고 계시지만 저희 더 많은 분들의 이야기가 듣고 싶어요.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 카톡쇼 S 게시판에 사연 신청해 주시면 혹시 또 아나요? 행운이 또 찾아갈지도 모르니까요.
카톡쇼 S 튜닝 프로젝트 제이 호차 네. 행복한 가정의 앞날을 위해서 출발!
감사합니다.
출발!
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가세요.
행복하세요. <laughs>